안녕하세요. 피키트래블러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이 미니멀웍스에서 나온 이 우드 테이블입니다. 제가 상세한 스펙은 정보 더보기란에 넣을 텐데요. 사실 이게 저희의 최애의 테이블이었다가 한 10개월 만에 최고로 안 좋은 테이블 1위로 제가 선정을 했는데요. 그 이유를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테이블은 저희가 처음에 이제 캠핑을 캠자도 몰랐을 때 굉장히 멋있다라고 생각하고 갬성이다. 이 갬성이고 이 자연에서 이 갬성을 느끼려면 이 우드가 돼야 된다. 그래서 냄새도 좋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샀는데 사실 저희가 생각 못했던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안 좋았던 점은 이 높이 조절인데요. 사실 캠핑에서는 이 높이 조절이 허리를 아프게 하고 안 아프게 하고를 많이 좌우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나 음식을 먹을 때 이럴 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마다 키가 다르니까 그거에 맞는 테이블을 사는 게 좋지만 저희는 이제 아이의 기준이 아니라 저희 성인을 기준으로 이제 샀어야 되는데 첫 번째 단점이 높이 조절이 안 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미니멀웍스에 가보면 이 제품을 이제 딱 보실 텐데 이 펼치기도 어렵지만 이게 세워놓으면 고정이 딱 되면서 더 이상 높이 조절이 불가능하니까 예를 들어서 내 체어를, 캠핑 체어를 먼저 어느 정도의 높이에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전반적으로 약간 성인 기준으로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밥을 먹을 때도 이렇게 먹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뒤로 기울이고 계속 앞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밥을 먹어야 되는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그 점이 안 좋았어요. 높이 조절이 안 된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캠핑 장비를 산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 의자부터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 이 테이블 조절이 가능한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는 의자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는 저희같이 지프 릴렉스 체어, 저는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니까 무게감도 나가고 부피감도 나가지만 릴렉스 체어에 대한 그 니즈, 저 편안하다는 니즈를 충족했기 때문에 저는 너무 좋다. 그래서 만약에 그 지프 릴렉스 체어를 딱 선택을 했다면 사실 릴렉스 체어 같은 경우는 이 밥 먹는 용도가 아니에요. 그냥 릴렉스 하는 거지. 그래서 제가 그때 같이 추천드렸던 그 지프 그 추천을 보시면 작은 미니 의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구입하시면 되게 좋을 건데 그거에도 좀 잘 맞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테이블 높낮이 조절을 못하는 게 굉장히 단점이었어요, 저희한테는. 그래서 첫 번째 단점이 그거였고요. 그리고 그래서 항상 어떤 제품을 사면 그거의 높낮이를 꼭 확인하고 먹을 때 편한지, 그 편한 위치가 되는지, 아니면 이게 높낮이 조절로 가능한지 이런 걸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염이에요. 이 나무가 아무래도 이 나무이기 때문에 위에 이제 아무리 이렇게 뭘 하더라도 이염이 너무 잘 돼요. 그래서 뭐를 딱 얹어 놓으면 색깔이 바닥에 정말 많이 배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쓰다가 여기가 계속 이염이 됐어요. 그래서 쓴 지 10개월도 안 돼서 색깔이 변하고, 또 다시 그럴 때는 사포로 간 다음에 니스칠도 해주고 그러지만 저희는 그런 게 되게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그렇게 해줬지만 그래도 이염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미니멀웍스에서 나오는 이 판을 사가지고 깔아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막 보여드릴 테지만 이염이 아직도 되게 많이 되고 그걸 다 제거를 못했어요. 두 번째로 그 문제가 사실 가장 더러워진다, <laughs> 쉽게 더러워진다, 이런 게 두 번째 단점이었고요. 또 세 번째 단점으로는요, 이 여기가 이제 틈새가 있잖아요. 이 틈새 속으로 음식물이 딱 빠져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서 이쑤시개 <laughs> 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불편하죠. 그러니까 다른 거 같으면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닦기 쉽고 막 그런데 이게 나무로 돼 있어서 중간에 또 베이면 되게 애매합니다. 그래서 하는 게 어렵고, 그리고 한 번에 이렇게 해갖고 완전하게 벗겨지지가 않아서 나사를 풀어서 옆으로 돌리는 나사를 완전 풀어서 비틀어 가지고 얘를 닦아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안 좋은 점 3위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무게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게 당연하겠죠. 그거는 저희가 감수하고 샀지만 어쨌건 네 번째로는 이 무게가 엄청나요. 그래서 차의 무게에서 <laughs> 이거를 계속 캠핑 장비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좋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초보는 무거운 무게의 장비를 아무렇지도 않게 저희처럼 그냥 무지하게 그냥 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변경하는 게 가벼우면서 편리성을 강조하게 그렇게 바뀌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첫 번째 무지하게 멋으로만 아 멋있다, 어우 감성이다, 쩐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를 했지만 지금은 이제 변경해야 할, 바꿔야 할 1순위 worst 캠핑용품 1위로 뽑힌 이 미니멀웍스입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요, 단점. 저는 아직도 이 접는 게 제가 좀 약간 컴퓨터도 잘 못 다루고 그리고 약간 그런 면으로 되게 무지한데 이 접는 법도 <laughs> 아직 좀 잘 못 접어요. 그래서 이거 한 번만 접는 거 도와줄래요? 한 번만. 이게 아직도 저는 사람들은 바보 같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laughs> 너무 여기 보여줄게요. 여기가 이렇게 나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사를 이렇게 좀, 예, 여기가 정확하게 맞추기도 힘이 필요해요.
이것도 정확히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 힘이 필요해요. 이게 잡아 당겨서 고정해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잡아 당겨서 고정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맞아요. 그래서 할 때마다 짜증나는 제품이고요.
연결하고.
저희 것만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상판이 짧아서 이게 딱 이렇게 와서 돼야 되는데 할 때마다 작아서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이 제품이 튼튼해요.
아니, 저는 튼튼한 건 알겠어.
<laughs> 감성적으로 감성을 원하시면 이 테이블 쓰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 근데 감성을 원한다고 쓰는 건 아닌 것 같아.
약간 좀 티 테이블 컨셉이야 이거는.
이거는 식사용이 아니야.
식사용보다는 좀 낮아요.
이거는 아닌 걸로.
아니요, 이것도 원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완전히 아닌 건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감성의 포인트를 두시는 분들은 요거 사시면 되죠.
아니, 그러니까 멋을 포인트로 둔다. 이거 뭐 괜찮을 수 있지만, 하지만 예, 여기서 지금 뼈대가 남았는데 이게 지금 저한테 이렇게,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되게 난감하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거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뼈대만 남았네.
이렇게였나?
한 바퀴 뒤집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못해.
그렇죠.
그치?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보기에 쉬워 보였지만 몇 번 해봤으니까. 그리고 무게가 이렇게 두 개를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생각보다 무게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것도 감안해서 같이 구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미니멀웍스 제품. 그래서 만약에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제품은 감성을 위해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케이. 하지만 그게 아니라 약간 저처럼 편의성 아니면 좀 쉽고 실용적인 그런 것을 좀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비추인 제품입니다.
편의성, 실용적,
제가 그래서 10개월을 써보고 팔아야 할 제품 1순위로 뽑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무거워.
무거워.
가주세요.
대포?
<laughs> 칼라는 저 제품하고 저희가 샀을 때 당시 약간 진한 오크색이었나요? 진한 오크색? 그러니까 좀 진한 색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예뻤는데 제가 그때 사질 못했습니다. 다 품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서 저거를 이제 구입을 했었고, 근데 색깔은 저는 이제 그 색이 더 예뻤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밝은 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선택하시면 좋은데, 칼라 이염을 생각하시면 그게 더 제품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그게 조금 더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 자체 단가가 사실 조금 더 비싼, 좀 다른 테이블에 비해서 비싼 편이에요. 근데 그 단점인데 그 단점을 끼안고도 사겠다? 저는 그냥 <laughs> 추천해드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제품은 저는 제가 정말 좋아했던 베스트 1위에서 worst 1위로 제가 변경을 <laughs> 하겠습니다. 그만큼 저는 편리성에서 좀 만족을 좀 못한 케이스라서 여러분들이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고요. 네, 지금까지 피키트래블러에서 미니멀웍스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만약에 혹시라도 <laughs> 제가 worst라고 했지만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추천이니까 만약 이 제품이 마음에 드신다면 제가 정보 더보기란이나 아니면 댓글 부분에 고정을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클릭하고 스펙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피키트래블러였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바이바이.